제가 시설하우스 농사를 하면서 제가 제일 불편하다고 느꼈던 건 작물에 물을 줄 때 수동으로 구역 밸브를 열어주고 닫아주는 거였어요. 그래서 현재는 자동관수 시스템을 활용해 아주 편하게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제 주변에는 아직까지 수동으로 밸브를 조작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보는 제가 다 답답할 정도입니다. 왜 자동관수 시스템을 쓰질 않는지. 자동관수 시스템 정말로 추천합니다. 한번 써보십시오. 제가 사용하는 자동관수 시스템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제가 쓰는 자동관수 시스템은 원격 제어는 안 되지만 스케줄러를 통해 가지고 미리 세팅되어진 값을 설정해 놓으면은 자동으로 양수기를 돌려 물을 주고 꺼지는 시스템입니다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안녕.